자영업자 개인회생 서류 이렇게 쓰세요 2편. 4. 소득 증빙이 애매할 땐 이렇게 해보세요. 현금 장사 위주로 하셔서 수입 증빙이 애매할 경우엔 계좌 입금 내역 정리, 포스기 매출 자료, 생활비로 사용된 카드 내역 분석, 이런 걸 통해 생활하고 있던 흔적 자체가 증빙이 될 수 있어요. 변호사들 실제 전략 팁, 적게 보여주려고 하지 마세요. 오히려 있는 그대로 투명하게 보여주는 게 법원이 더 좋아합니다. 서류 정리 꿀팁 이런 순서로 하세요. 채무 정리 먼저. 전체 얼마인지 누구한테 얼마인지 명확하게. 소득 증빙 모으기. 국세청 신고자료, 통장 입금 내역, 카드 매출. 고정 지출 정리. 월세, 관리비, 인건비 등 사업 유지 비용 정리. 생계비 포함한 전체 지출표 작성. 가족 부양비 포함 남는 돈이 얼마인지 확인 가능하게. 상환 가능 금액 계산. 매달 얼마까지는 갚을 수 있다는 걸 스스로 정리. 6. 전문가 도움은 언제 필요할까? 본인이 회계나 서류 정리에 너무 약하다면, 수입이 불규칙하거나 빚 종류가 복잡하다면, 집, 차량 등 재산 분리가 필요한 경우, 이런 경우엔 도산 전문 변호사에게 상담 꼭 받아보세요. 상담은 비용이 걱정 없이 개인회생 상담 프로그램도 활용 가능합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자영업자 개인회생 서류 어떻게 준비해야 하는지 현실적인 방법과 꿀팁 중심으로 알려드렸습니다. 서류 준비만 제대로 하면 개인회생은 생각보다 훨씬 수월하게 진행될 수 있어요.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고요. 혹시 전문 변호사의 도움이 필요하시다면 고정 댓글을 확인하시고 도산 전문 변호사와 비밀상담 해보시길 추천합니다.